케이비 하나은행 지부 위원장 윤석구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예, 오늘 양대 노총의 금융 노동자 여러분들이 모인 자리를 보니 제가 가슴이 벅차고 또 한편으로는 답답한 마음을 감추지 못해 이 자리에 올라왔습니다. 저희 금융 집에서 근무를 집에서 요양을 취할 때 지점에서 두 명, 세 명 남은 근무자들은 자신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 야근도 불사하며 삼 년간을 지탱해 왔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가 지나면 이 노력을 인정받고 다시 좋은 날이 올 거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일월 금융위의 업무보고서 중 윤석열 대통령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은행은 공공재의 측면을 가지고 있고 정당성의 가버넌스를 위하여 정부의 관심이 필요하다 했습니다. 과도한 관심입니다. 여러분, 관심을 적당히 가져야지 너무나 큰 관심을 두고 저희를 대하고 있습니다. 마치 고금리의 영향이 우리 은행원의 돈잔치, 성과급 잔치로 귀결되는 것처럼 국민을 갈라세웠습니다. 노력하는 은행 노동자들이 마치 사회의 약탈자인 양 말하고 또 언론에 유포되게 만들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정권이 은행이 진짜 공공재라고 생각했다면 지난 오 년간 천 개의 영업점이 줄어드는 동안 대체 이 정권은 무엇을 했단 말입니까? 공공재라는 것은 대가 없이 모든 국민이 누릴 수 있는 재화를 말합니다. 예를 들면 경찰이나 안보, 여기 많이들 계시죠? 또 수도, 전기, 이러한 것들이 공공재적 측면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은행을 이용하려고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십시오. 휴가를 쓰셔야 됩니다. 지역에 있다면 차를 타고 두 시간, 세 시간씩 가셔서 또 두 시간, 세 시간을 기다려서 하루를 소진하셔야 은행 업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공공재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영업점이 폐쇄될 동안 이 정부는 도대체 무엇을 했단 말입니까? 여러분, 이 상황을 이해하실 수 있습니까? 투쟁! 예, 맞습니다.
이러한 공공재라는 이름을 필두로 해서 현재 금융기관의 관치금융을 무차별적으로 쏟아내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아침에 산업은행 삼백구 일차 집회에 참석하고 왔습니다. 천오백 명이 넘는 본점 직원들이 지금 서울의 거주지를 이전해서 부산으로 이동해야 될 것입니다. 산업은행이란 곳이 어떤 곳입니까? 총 영업 자산이 무려 이백오십 조에 달하는 최고 국책은행입니다. 이 국책은행이 어떠한 타당성 검사나 또 조사 없이, 어떠한 티에프도 없이 그저 마치 쫓겨가듯이 날치기 통과로 이전이 착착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관치금융의 대표적 사례라 생각합니다. 또한 옛날 예능 프로에 나오듯이 깃발 올려 깃발 내려 하듯이 한국은행이 아니라 금감원에서 금리를 올려 내려 하고 있습니다. 또한 매우 심각하게도 지금 이 시간, 이 순간에도 은행권 개선 티에프라는 이름으로 저희 은행을 모르는 사람들이 모여서 은행권 제도를 개악하고 바꾸겠다고 모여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말도 안 되는 현실 앞에 이렇게 양대 노총의 금융 노동자들이 모여서 끝까지 연대하고 투쟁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동지 여러분, 그렇게 하실 수 있겠습니까? 네. 여러분들의 힘을 한데 모아 비정상이 정상이 되는 그날까지 투쟁하도록 하겠습니다. 투쟁! 감사합니다.
증언을 들려주신 윤석구 지부위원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